안녕하세요. 오늘은 최저가로 요즘에 판매를 일으켜서 한번 경험을 해봐라 라는 이야기에 대해서 한번 제 의견을 말씀드려 보려고 영상을 촬영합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최저가가 아닌 최적화, 그리고 이제 상위 노출, 그리고 상세 페이지를 통해서 이제 구매 유도, 요런 고객 설득하는 요런 판매 스킬 또는 사업 역량을 키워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 팔아라, 시장 가격 무너지고 본인 돈 못 벌고 기존 업체랑 경쟁 붙으면 그건 남한테 피해만 주고 본인은 헛수고 하고, 최저가로 시작하면 좀 그런 어려운 부분이 분명히 생기는 것 같아요. 장기적으로는 더 이게 어렵지 않나 싶고, 최저가로 이제 팔면 또 다른 최저가로 파는 사람이 나타날 것이고, 그 사람이 기존 셀러고 혹은 좀 업체다, 기존에 규모가 있는 그런 자본 싸움에서는 분명히 초보가 기존 셀러를 이기기가 힘들고, 결국은 그 기간이 한 달이 됐던 두 달이 됐던 분명히 헛수고만 하고 이제 시장 가격만 흐려놓고 결국은 남한테 피해만 주고 본인은 이제 포기하고, 요런 상황이 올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어쨌든 요 온라인 판매도 장사를 우리가 하는 거기 때문에 장사의 본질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걸 물건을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 이게 최고, 베스트고, 혹은 싸게 사서 싸게 판다 라고 해도 결국 본질은 이제 돈을 버는 거거든요. 근데 박리다매, 싸게 사서 싸게 팔면 박리다매가 돼야 되는데, 이제 이 온라인 판매 또 특히 초보자분들, 처음 시작하는 분들은 박리만 가능하며 다매는 어렵다. 왜냐?
분명히 이 최저가로 판매를 시작하면 그 경쟁자가 분명히 나타나서 결국엔 그런 경쟁을 하고 서로 하다 보면 그 경쟁의 끝은 이 돈을 못 벌게 되겠죠. 안 하느니만 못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잠깐 저의 그 경험을 저 지금 아시겠지만 보신 분들은 쭉 보신 분들은 아실 테지만 저는 이제 5개월 11월부터 시작해서 5개월 6개월 차가 아직 채 안 되는데 저는 아직 지금 처음부터 지금 계속 마진은 한 40% 정도 수수료 다 떼고 제하고 순수익으로 40% 정도 마진을 남깁니다. 왜냐, 돈을 벌려고 하는 거고 또 이게 실제로 남아야 되기 때문에 마진은 그 정도는 봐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제가 처음 시작했을 때 겨울에 제 아이템을 예를 들어서 2만원에, 이건 실제 사례인데 2만원에 제가 판매를 시작했는데 이게 첫 달에 엄청나게 팔리는 거예요. 500건 이렇게 첫 달에 돼버렸어. 그랬더니 19,000원에 파는 이제 경쟁자가 생깁니다. 근데 제가 그걸 보고 18,000원에 가격을 내렸어요. 근데 그 경쟁업체에서 17,000원으로 조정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저는 가격을 안 내리고 그냥 18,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두고 봤더니 그 이후에 겨울이 끝날 때까지 나머지 한두 달 동안 그 경쟁업체는 많아야 한 10건, 20건 그 정도 판매를 됐고, 저는 또 한 500건, 600건 정도 나머지 두 달 동안도 판매가 일어났어요. 왜냐, 저는 이미 구매 건수와 리뷰 수가 쌓여서 그 특정 키워드, 중소형 키워드에서 저랑 같은 페이지에 그 경쟁자가 걸려도 저는 이미 대형 키워드에서도 상위 검색이 되기 때문에 이 사람이 아무리 가격을 저랑 경쟁을 하려고 부딪혀도 판매량을 따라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제가 그 이후에 쭉 상품을 올릴 때 저보다 가격이 낮게 책정이 돼 있는 상품들 혹은 저랑 비슷한 아이템으로 더 가격을 저렴하게 따라오는 그런 경쟁 업체들이 생겨도 크게 개의치 않아요. 물론 신경은 쓰이지만 그거에 대해서 최대한 저는 제 가격을 유지하면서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할 때 제일 중요한 건 물론 구매 건수와 거기에 쌓이는 리뷰들, 요게 중요한데 이게 분명히 어렵죠. 어려워서 지인 판매로 우선 판매를 일으켜라, 판매 건수, 구매 건수를 쌓아라, 리뷰를 쌓아라, 혹은 저런 지금 요 영상에서 말씀드린 최저가를 통해서 일단 팔아라. 팔고 판매가 되고 그 다음에 한번 경험을 해본 다음에 자기 거를 사입이든 뭐든 다음 단계로 넘어가라, 그런 얘기가 있는데, 제 생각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판매 스킬을 키우지 않고 내 이 노하우를 만들지 않고 경험을 쌓지 않고, 경험을 쌓지, 그래, 그럼 제대로 된 판매의 경험을 쌓지 않고 쉽게 얻은 결과들은 그게 과연 지속될 수 있을까요? 이게 분명히 팔리네? 최저가로 파니까 팔리네? 이렇게 해서 신기하고 초보니까 첫 판매니까 대단하게 생각이 될 거예요 아마. 근데 이 온라인이고 오프라인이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최저가로 실제로 이 돈 버는 사람들은 최저가로 안 팔아요. 요런 경우가 있죠. 박리다매. 박리다매가 가능하면 되는데, 이 온라인에서 박리다매를 하려면 돈이 있어야 돼요. 몇 천만 원은 내가 있다. 그래서 경쟁 붙어도 나는 당분간 손해를 보고 판매를 하면서 이걸 유지할 수 있다. 이런 분들은 최저가로 시작을 하셔도 됩니다. 근데 그게 아니면 최저가로 그냥 일단 경험만 쌓아본다는 조금 제 생각엔 좋은 얘기는 좋은 생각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게 영업사원을 한 처음에 10년 넘게 지금 하고 제가 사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싸게 파는 게 사실 제일 쉬운 방법이에요. 저도 신입사원 때, 제가 나중에 이제 관리자 입장에서 신입사원들한테도 일단 회사니까 그때는 판매를 일으키기 위해서는 할인해주고 몇 개 사면 하나 더 주고 요런 정책을 쓰면은 신입들을 위해서 하는 그 판매 전략이기 때문에, 영업 전략이기 때문에 일단 싸게 팔면은 팔립니다. 팔 수 있고, 그게 이제 저는 지금 500만 원 매출이면 이제 200만 원 정도 남는 거고, 실제로 지난달 다른 영상 댓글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한 250만 원 정도 지난달 수익이었는데, 만약에 제가 200만 원을 최저가로 벌기 위해서 10% 마진을 본다고 하면 2천만 원어치를 팔아야 되는데, 제가 지금 500만 원 매출하는데 한 하루에 한 2시간 정도 쓰는데, 2천만 원 팔려면은 그냥 단순히 곱하기 4는 아니겠지만 최소한 5, 6시간은 하루에 이걸 써야 되는데, 시간을 그래도 200만 원 벌고, 지금 500만 원 2시간도 채 안 되게 하루 업무를 해서 200만 원 벌고, 제가 2천만 원 팔아서 200만 원 벌려면 그거보다 만약에 마진이 더 낮아서 5%만 마진을 본다면 4천만 원을 팔아야 되거든요. 그렇게 할 거면은 저는 다른 일을 아무것도 못하고 4천만 원 팔아서 200만 원 벌 거면은 하루 진짜 온종일 본업처럼 해서 200만 원 벌 거면 안 하느니만 못하다 이거죠. 저 얘기는. 그래서 물론 저 겨울 때 저 처음에 시작했을 때처럼 하루에 4시간, 3시간, 5시간 써서 500만 원, 600만 원 한 달에 수익이 난다. 그러면 잠자는 시간을 줄여서라도 제가 하죠. 하는데 그게 아니고서는 이건 효율이 너무 떨어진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최저가 그런 박리다매 같은 경우도 오프라인 매장들 보면 사장님이 미쳤어요, 눈물의 고별전 이렇게 써붙이고 정말 싸게 판다라고 하는 그런 행사장 같은 경우도 실제로는 시장 가격 비교해보면 최저가가 아닌 경우가 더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 단순하게 지금 초보자분들, 처음 시작하는 분들, 최저가로 해서 팔리네? 팔아보니까 이게 판매가 돼서 기분 좋아서 신나서 계속 그걸 유지하다 보면 이게 마이너스, 최악의 경우에 마이너스 손해가 결국엔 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판매 스킬, 이 판매 전략, 내 역량을 키우는데 집중을 해서 그게 비록 뭐 당장 뭐 성과가 나오지는 않더라도 그렇게 해서 이 차곡차곡 이 내 능력을 키워가서 이거를 판매를 일으키고 거기서 노하우를 얻고 그 경험을 쌓아야지. 이게 뭐 물론 제가 지금 쭉 앞전 영상부터도 말씀드리는 거지만 본업으로 이걸 하지 않고 부업으로 해서 뭐 나중에 이게 판매가 잘 되고 나한테 적성에 맞아서 본업이 될지언정, 혹은 그냥 부업으로 쭉 하다가 내 본업은 따로 있을지언정, 혹은 이쪽 온라인 판매를 나중에 그만둘지언정 결국 뭐가 남아야 되지 않겠어요? 그 돈이 됐든 뭐 아니면 경험이 됐든 뭐 이 노하우가 됐든, 그래야 뭐 나중에 다른 업종을 가든 뭐 다른 내 뭐 사업을 하든 뭐 회사를 다니든 그 이 소중한 경험이 남아야 그게 의미가 있는 거고 가치가 있는 거죠. 단순히 팔아봤다, 뭐 최저가로 해서 팔아봤다는 별로 크게 의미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네, 지금 요런 말씀을 한번 뭐 물론 제 생각이기 때문에 이게 꼭 뭐 저의 주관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뭐 옳다라기보단 아, 저 사람은 뭐 저런 생각을 하는구나 뭐 정도로 그냥 가볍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요. 뭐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한 1,000만 원 최저가로 팔아서 뭐 50만 원 번다 한 달에, 뭐 혹은 2천만 원 최저가로 팔아서 뭐 100만 원을 번다. 물론 뭐 그것도 뭐 상황이 여의치 않으시는 분들은 뭐 그것도 충분히 뭐 의미가 있겠지만 거기에 들어가는 그 시간과 뭐 그런 노력 대비해서 생각해 보면 편의점 알바를 뭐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편의점 알바를 하루에 한 5, 6시간씩 한 달 하는 게 훨씬 효율이 좋지 않을까 라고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뭐 또 다음 영상에서는 뭐 제가 판매되고 있는 이런 과정들을 또 알려드릴 만한 게 있으면 또 말씀드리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